공복에 절대로 피해야 할 대표적인 여섯 가지 음식을 빠르게 정리해드릴게요. 일. 고구마. 다이어트 식품으로 인기 많은 고구마. 하지만 공복에 먹으면 속이 쓰릴 수 있어요. 고구마 속 아교질과 탄닌 성분이 위벽을 자극하고 위산 분비를 촉진해 위에 큰 부담을 줍니다. 특히 당뇨가 있는 분들은 혈당이 급격히 오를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. 이. 커피. 아침 모닝커피가 습관이신 분들 많죠? 하지만 공복에 마시면 카페인이 위산을 자극해 속쓰림, 심한 경우 메스꺼움까지 생길 수 있습니다. 커피는 식후 삼십 분쯤 후식처럼 즐기는 게 가장 안전해요. 삼. 오렌지. 비타민이 풍부해 아침에 딱일 것 같지만 오렌지는 산 성분이 많아 위 점막을 자극합니다. 레몬, 자몽, 파인애플 등 다른 산성 과일들도 마찬가지예요. 공복에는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으니 꼭 식사와 함께 드세요. 사. 토마토. 영양소 풍부한 슈퍼푸드지만 펙틴과 탄닌산이 위산과 만나면 소화가 잘 안됩니다. 위장이 약한 분들은 더부룩함이나 복통으로 이어질 수 있고 심하면 위염 위궤양을 악화시킬 수 있어요. 오. 바나나. 부드럽고 달콤해 아침 대용으로 자주 먹지만 속에 있는 마그네슘이 혈중 칼륨 균형을 깨뜨려 심혈관에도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. 따라서 공복보다는 다른 음식과 함께 드시는 게 좋아요. 육. 우유. 차가운 우유를 빈속에 마시면 복부팽만, 설사, 속쓰림이 생기기 쉽습니다. 특히 유당불내증이 있는 분들은 증상이 심해지고 칼슘과 카제인이 위산 분비를 더 촉진할 수 있습니다. 아침 공복 우유는 피하는 게 안전합니다. 이상 공복에 먹으면 안 되는 음식이었습니다. 모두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